안녕하세요. 축하사절단입니다. 오늘 일월 십팔일은 축하사절단이 시작된 지 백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이런 기쁜 날에 노래가 빠질 수 없겠죠? 제가 백 일 축하해요 노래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아시는 생일 축하 노래를 살짝 변형, 변형해서 백 일 축하 노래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 일 축하해요. 백 일 축하해요. 축하사절단 백 일을 정말 축하해요. 이렇게 백 일 축하해요 노래로 한번 불러봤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일월 십팔일은 축하사절단이 시작된 지 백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어, 너무 기쁜 날이기도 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매일매일 생일 축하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축하사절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